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우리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에 나쁘지 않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칭찬받는 소리도 들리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 쥐띠분들 삼재라고 기죽지 마세요. 으쌰으쌰하고 살아봅시다. 오늘 좋은 날이 생길 겁니다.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도 오늘 이렇게 안 좋은 날인, 안 좋은 날인데 선악문 열어드릴게요. 오늘 뭐, 어, 계속 보름 안으로 대박 기원, 촛불 대박 기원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어, 소띠분들은 좀 애군이 많아서 계속 안 좋은 게 뽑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사고수 조심하시고, 어, 차 사고 조심하세요. 운전하지 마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는 않은 날이고, 오늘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사업하시는 분은 또 더, 더 번창이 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사람을 많이, 사람이 많이 꼬이는 날이 되겠어요. 잘 받으세요. 토끼띠 봐드리세요. 토끼띠는 오늘 마음만 바쁘지 좀 안 되는, 좀 잘 안 풀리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생각이 많은 날이 될 수 있고 변동수, 이동수도 좀 보이니까 하셔도 괜찮아요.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 오늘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반가운 연락, 소식 같은 거 오든지 아니면 어, 선물이라도 받는 날이 되겠어요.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오늘 나쁘지 않아요. 오늘 하늘에서 문이 열리는 날이라 오늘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이 좀 풀리고 성사가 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요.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도 오늘 좋아요. 오늘 대박나는 날이 되겠어요. 오늘 선악문 열고 오늘 대박나는 날이니까 작은 금전도 보이고 선물도 보이고 또 칭찬받는 소리도 들릴 거니까 잘 받으시고요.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오늘 나쁘지 않아요. 하늘에서 문 열리는 날이라 반가운 손님, 친구 아니면 애인도 만날 수 있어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는 오늘 작은 금전도 들어오는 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니까 나쁘지 않고 어, 잔내비가 재주를 부리는 날이라고 보니까 작은 금전이 보입니다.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는 오늘 어, 오늘 이래가지고 궁리가 많고 생각이 많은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정하지 마시고 오늘 쉬어가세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오늘 좀 안 좋은 날이고 선악문 열어드릴게요. 오늘 여기 다치는 수, 넘어지는 수도 보이고 발 뒤꿈치라도 좀 다치라고 보이니까 조심하세요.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오늘 좋아요. 돼지띠는 횡재수가 들은 날이라 반가운 손님이나 친구도 만나고 어, 그러는 날이라 오늘 어쨌든 작은 금전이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내가 전당 골란다고 울리울 적에 악한 인간은 돌려를 주고.